홈런볼보다 조금 화작화작하고 좀 더 짜고. 오, 오. 시즈닝 파삭파삭하고 마늘 위에 시즈닝이 가루가 맛이 새서 맛있고, 이거는 더 바짝바짝하고 두꺼운데 위에 약간 탄맛 나고. 랑 하나씩 나눠서 산 건데 쓰려고 자동우산 옆에 다 찢어져가지고 벌써 잘 되려나? 어디를 눌러야 되지? 이건가? 와우. 오. 완전 우리 생일이잖아. 오. 아, 손 떼주는 거야? 먹어도 돼. 먹어, 얼른 잡숴, 잡숴. 응.
뜯어볼까 속으로.
뽀뽀할 기회를 역타가면서. 아, 내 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안 하고 그냥.
근데 지우는 아직은 그런 거 없네. 나는 안 하긴 하지만 너무 커서 이제.
아, 뽀뽀 잘 안 해, 이제 커서?
응.
그래도 해줘야지, 뽀뽀. 커서 좋거든? 근데 이제, 아니야, 손 떼봐, 손 떼봐.
왜요?
그 상태에서 버튼 또 눌러봐.
그래, 버튼을 눌러야 손으로 하나씩 맞춘대.
이게 포인트야. 살살 펴봐, 할 수 있어.
그래.
야, 진짜 둥긴데?
진짜 웃기다. 처음 하는 말이 둥기 같다니.
그 어제 가방 크니까 가방에 넣어볼래 이게.
웃기다. 응.
터지는 소리가 나는데 이거 아니야?
아니, 안 부서져, 안 부서져. 근데 이제 접을 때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.
응. 아, 접을 때. 그래도 그냥
힘들지?
맛만 많이 보니.
망치냐?
그치.
응. 어떻게?
바로 알아서 하는데, 그렇게 해야 돼. 살살, 살살. 그치.
운동 되겠네.
괜찮겠어?
아.
이거는 머리 영양제.
너무 예쁘다.
그거는 못 사고.
알았어, 가져가.
응, 응.
뭐든 입으면.
응.
세상에 왔어.
근데 얘가 너무 다크다크 해가지고 잘 먹어봐.
와!
친구들이랑 같이 먹어.
이게 뭐야?
하와이에서 왔나?
영양제라고요?
일단 파, 일단.
나 입고 싶다.
이거는 너무 커서 가지고 왔거든? 친구가 준 거?
아, 그래?
나만 먹을 거야.
네, 너 혼자 먹어. 너 혼자 먹어.
그래, 발리에서 갖고 온 거를 먹으면 되지, 뭐.
와, 별게 다 있다.
귀여워.
우와, 신나요.
이거 양 그이.
<laughs> 이모의 그이에게? <laughs> 엄청 웃겨, 귀여워.
그로미 그 찌개피?
아, 집게핀 쓰는 사람도 있어?
응, 있어, 있어.
그렇구나.
응. 그렇게 뭘 안 하거든.
귀여워.
너무 귀여워.
아이고 예쁘라. <laughs> 아이고 예뻐, 아이고 예뻐. <laughs> 여름이 다 돼서 보리차를 끓이는 날.
뒤에 다 쓴 건데 이거 새 거를 버리려고 했어요. 점프. 간식 자기가 알아서 가지고 오고 장갑도 물어다 줬어요. 아이 귀여워. 응, 쉬어 쉬어. 응. 라니가 물어왔던 간식. 이렇게. <laughs>